우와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알지프라입니다. 오늘은 일본 후쿠오카에 세워져 있는 뉴건담을 베이스로 만들어진 rg 후쿠오카 뉴건담을 리뷰를 해볼 건데요. 이 rg 후쿠오카 뉴건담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오일 사천오백 엔으로 출시를 했으며 국내 정가로는 오만 사천 원에 발매를 했는데요. 최근 일본에 다녀온 가족의 도움으로 만들어 볼 수 있게 됐는데요. 정말 알지답게 조립감이나 디테일 뭐 하나 빠질 게 없는 프라모델이었고요. 기존의 뉴건담과 다르게 핀판넬이 빠진 이 롱레인지 라이플이 들어간 것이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럼 함께 리뷰 보러 가실까요? 알티 go! 외형부터 살펴보시면요. 머리부터 발끝까지 먹성과 유광 마감은 다 해놓은 상태고요. 이 얼굴의 블레이드 안테나의 파란색 부분과 전체적으로 파란색 파츠들이 기존 뉴건담과는 다른 컬러라는 게 눈에 띄는 부분이고요. 기존 뉴건담의 컬러는 파란색 부분들이 검은색 파츠로 이루어졌다고 봐주시면 되고요. 그 외적으로는 달라진 것들은 크게 없고 기존 뉴건담의 데칼에서 후쿠오카의 데칼들로 변경이 되었다는 점, 그리고 이 다리의 이 데칼이나 몇몇 후쿠오카 데칼들이 습식 데칼로 이루어졌다는 점, 그게 좀 다른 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구성을 살펴보면요. 제일 먼저 뉴건담의 소체, 기본적인 무장인 라이플, 바주카, 쉴드, 롱레인지 라이플. 원래 빔사벨이 총 두 자루가 부속이 돼 있어요. 한 자루는 분실을 해갖고 빔사벨 한 자루, 백팩에 끼우는 베이스 조인트. 자, 그럼 이제 가동 보러 가실까요? 구성 말씀드릴 때 말씀 안 드린 부분이 한 가지 있는데, rg 후쿠오카 뉴건담은 rg 뉴건담을 베이스로 후쿠오카 뉴건담을 재현한 거다 보니까 기존 rg 뉴건담에 들어가던 기존 파츠들이 이렇게 남아요. 그래서 보시면은 핀판넬이라든가 각종 어깨 조인트나 기타 외형 파츠들이 많이 남는데, 이 중에서 도색 연습한다고 핀판넬 몇몇 파츠를 지금 사용을 하고 폐기를 한 상태라 다는 가지고 있지 않지만, 이 정크로 남는 핀판넬을 가지고 완전한 핀판넬을 만들기에는 몇몇 파츠들이 부족해서 완전한 핀판넬을 만들기는 힘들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. 목도 앞 뒤로 크게 가동도 가능하고 좌우 전혀 걸리는 거 없이 가동 가능하고요. 팔도 올렸다 내렸다 옆에서 봐주면 구십 도로 한번, 그다음에 한 번 더. 이 뉴건담 같은 경우는 이제 무릎이나 다리의 연동 기믹도 함께 가지고 있어서 무릎을 꿇었을 때 이 밑부분의 무릎이 같이 움직여 준다든가 아니면 다리 부분도 이렇게 같이 움직여 준다든가 해줄 수 있고요. 발목도 좌우로 크게 크게 움직여 줄 수 있고 양옆으로도 최대한 움직여서 접지하는데 불편함 없이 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뒤에 다리의 버니어 부분도 조금씩은 가동이 가능해서 포징을 취하거나 좀 더 많은 부분이 움직여줄 수 있는 점도 있고요. 디스커트도 최대한 움직일 수는 있지만 뒤에 백팩에 걸리기 때문에 최대 움직일 수 있는 정도가 이 정도? 허리도 한번 들어서 또 한번 들면은 이런 식으로 허리를 완전히 세워서 앞으로 크게 숙이거나 아니면은 뒤로 크게 젖히거나 해줄 수 있는 거 같이 봐주세요. 백팩도 기존 뉴건담이랑 동일한 백팩이지만 여기서 추가된 거는 롱레인지 라이플을 장착시킬 수 있는 별도의 롱레인지 라이플 전용 조인트가 추가가 돼서 이 롱레인지 라이플을 장착을 시켰을 때 이 롱레인지 라이플 윗부분에 조인트가 있죠. 전용 조인트에 껴주면 장착이 되는 되고, 이 롱레인지 라이플의 가동은 위 아래 부분이 각각 가동을 해서 윗부분과 아랫부분을 밑으로 살짝 당겨주시면 이게 같이 벌려지는데, 이 상태로 뒤쪽으로, 이게 롱레인지 라이플의 전개 상태 끝이 되게 됩니다. 이 롱레인지 라이플의 뒷부분 있으시죠? 이 부분도 위 아래로 각각 가동이 가능하니까 이 부분도 함께 참고해주세요. 후쿠오카 뉴건담의 포징을 살펴보실 건데요. 건담의 공식 포즈 중 하나죠. 무릎 꿇기 포즈로 한번 취해봤는데 이중관절 없어서는 안되는 건프라는 도대체 무엇이 있을까요? 컬러 베이스에 유광 마감을 하니까 좀 더 빛이 나는 프라모델 중 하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네요. 다음으로 기본적인 뉴건담의 무장들만 장착을 시켜봤는데 서 있는 것만으로도 이쁜 프라모델이라고 생각되지 않나요? 다음으로는 뉴건담이 가지고 있는 모든 무장들을 한번 장착을 시켜봤는데요. 이 백팩에 롱레인지 라이플과 바주카를 함께 장착을 하고 쉴드와 라이플을 함께 장착을 하여 볼륨감 같은 걸 함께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 다음으로 빔사벨 액션을 함께 보여드리면 이렇게 뉴건담에 장착을 해주면 빔사벨과 빔 라이플을 함께 장착을 시킨 상태를 연출을 해줄 수가 있네요. 마지막으로 롱레인지 라이플을 전개를 한 포징을 보여드리고 마무리를 해볼게요. 이렇게 뉴건담의 롱레인지 라이플을 어깨에서 전개를 하고 발사를 준비하는 장면을 한번 연출을 해봤는데요. 설명서에도 보면은 허리에도 전개를 할 수 있다고 나오는데 이 포즈까지는 솔직히 제가 어떻게 하는지 계속 봤는데 잘 모르겠어서 일단 이 포즈는 포기를 했는데, 그래도 제일 뿅맛 가는 포즈는 이 포즈가 아닐까 생각되네요. 자, 그럼 함께 마무리하러 가실까요? 자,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이 기체 또한 정말 재밌게 만들었는데 진짜 백 점 만점이라 그러면은 구십 점? 이 구십 점을 준 이유가 이제 나머지 십 점은 이제 피-, 완전한 핀판넬을 못 만든다는 그런 부분이 좀 마이너스 요소였던 것 같고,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다 만족을 했고, 이 기체를 대상으로 두 번째 유광 마감을 했던 건데 유광 마감 또한 정말 잘 되어갖고 진짜 만족하는 키트이었고, 중간중간 메탈릭 스티커들도 포함이 돼 있어갖고 기존 메탈릭 스티커를 붙인 상태에서 거기다 유광 마감을 좀 더 하니 좀 더 빛깔이 살아난달까요? 자세히는 안 보이지만 아무로레이의 피규어도 포함이 돼 있고요. rg 후쿠오카 뉴건담 같은 경우는 제 언박싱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제 가족이 선물을 해준 첫 프라모델이다 보니까 좀 더 뜻깊은 프라모델이고, 그리고 앞으로 출시할 rg 후쿠오카 사자비 얼른 나와주길 바라는 마음입니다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여러분들의 프라생활에 길이 됩니다. 영상 봐주신 모든 분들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알차고 즐거운 여러분들의 대리 만족을 할 수 있는 그런 알티의 영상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